원장님, 미래 교육의 핵심 그러면 어떤 키워드가 떠오를까요?
저는 미래교육의 핵심은 결국 개인별 맞춤형 학습을 향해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건 매우 중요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작년 4월부터 원격 수업을 했지만 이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네. 아하.
그러면 그 데이터를 통해서 그동안에는 우리가 어떤 횡적인 그 차원에서 뭐 중간고사 때다, 기말고사, 이거 성적으로 줄 세우게 했잖아요.
네네.
그런데 지금은 작년부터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 개별적인 성장의 과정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 데이터를 우리가 잘 활용하기에 따라서 개인별 맞춤형 학습의 길을 사실은 열어갈 수 있다, 이렇게 여깁니다.
아하. 네. 아. 이거 참 중요하고 기대가 되네요. 왜냐하면 획일적인 것이 아니라 개인 맞춤형으로 간다라는 것인데 지금 서울과 지방의 교육 격차 이야기도 참 많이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학생 수는 줄고 있는데 지방 대학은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꼭 대학 아니라 초중고도 좀 격차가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거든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서도 뭐 저기 그 강남 교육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강남 집값이 뭐 올라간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교육의 지역 간 격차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음.
또 앞으로 이제 그 농어촌 간에 그 도시와 농어촌 간의 교육 격차도 우리가 풀어가야 될 문제입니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제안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교육의 균형 발전.
아.
그래서 사실은 지역 간의 격차도 극복해야 되고 또 교육 내용에 있어서도 학교 간의 격차도 또 우리가 앞으로는 극복해 가야 되는 과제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대학들이 제일 이제 요즘 뭐 그 어려움을 맞고 있는 것이죠.
음.
뭐 학령 인구 감소라든가 또 모든 일자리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학생들이 수도권으로만 진학하려고 하는 것이고 지방대학은 그러다 보니까 학생 수 확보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죠.
네. 음. 그러니까요.
근데 이 문제에 대한 뭐 명확한 저라고 해서 해법을 제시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변하는 추세에 맞춰 본다면 우리가 이제 2023년부터 고교학점제가 실시가 됩니다.
네네. 음. 아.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고교학점제가 실시가 되면 소위 지금의 그 교사분들 이외에도 밖에서 가령 나는 AI 교육을 배우고 싶어.
네. 어허.
그렇다면 학교 내에 우리 학교 내에 AI 전담 교사가 없으면 외부에서 들어와 줘야 되거든요.
네. 어허.
그랬을 경우에 뭐 대학에서 적절한 그런 AI 교육을 제공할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대학이 이제 고교와의 경계가 좀 허물어질 것이다.
네.
이런 걸 보고 있고요. 또 이제 제가 대학을 꼭 4년 만에 졸업해야 할까요? 저는 제가 직장 다니면서 지속적으로 한 10년에 걸쳐서 대학의 학점을 따서 졸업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네요. 일도 하면서 공부도 계속 이어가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저희는 stackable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과목을 저장해가는, 그래서 졸업 시수가 되면 그때 졸업하는 것이죠.
네. 아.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이렇게 기술의 변화가 빠른 상황 속에서 내가 지금 직장에 다니고 있지만 앞으로는 인생의 서너 번 정도는 직업이 바뀔 것이다 라는 얘기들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새로운 직업에 임할 때 그때 새로운 기술을 누가 가르쳐 줍니까?
음.
대학이 또 해줘야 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대학의 AS 기능이 저는 굉장히 중요해질 것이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